여러분, 우리가 불안할 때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어떤 거냐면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게 최고예요. 그럼 맡기고 기도하라고 어디 나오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래요. 이게 뭡니까? 하나님께 맡기는 거. 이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십니까? 불안에서 평강으로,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갈팡질팡에서 평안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약속의 말씀이 있다면 약속의 말씀을 붙드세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라는 것이 여러분의 만약에 약속의 말씀이라고 한다면 붙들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럼 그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있는 불안함을 해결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평안함을 주신다는 거예요.